단독, 본인이 보평가 방법 만들고 본인이 해체 결정한 박재현 수공 사장. 박재현 한국수자원공사 사장이 문재인 정부 시절 보 해체 결정을 내린 4대강 조사 평가기획위원회 활동 석 달 전 낙동강 수계보 평가에 대한 1억 2천만 원짜리 환경부 연구용역을 수주한 것으로 확인됐다. 보 해체 결정권을 쥔 민간위원에게 보를 어떻게 평가할지 미리 연구용역을 맡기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보 해체 결정이 나도록 설계한 것이다. 보 해체를 위한 셀프 연구용역이었던 셈이다. 해당 연구용역엔 반사대강 이력을 가진 교수 및 시민단체 관계자가 다수 포함됐다. 작년 12월 수공 비상임이사로 발탁돼 연간 수천만 원의 보수를 받으며 수공 경영에 관여하고 있는 이준경 생명그물 대표도 연구원으로 참여했다. 13일 국민의힘 이주환 의원이 환경부에서 받은 자료에 따르면 환경부는 2018년 8월 낙동강 수계 보평가체계 및 적용 방안 마련 연구라는 연구용역을 수의계약 형태로 인제대 산학협력단에 맡겼다. 연구 책임자인 박 교수를 비롯해 대학 교수, 기업인, 환경단체 인사 등 총 20명이 연구에 참여했다. 연구기간은 2018년 8월부터 이듬해 7월까지였다. 연구용역을 수행할 당시 박재현 교수는 4대강 조사, 평가기획위원회에서 수리수문 분과위원장을 맡고 있었다. 환경부가 감사원에 밝혔듯 보해체에 대한 의사결정권을 가진 기획위원회는 15명 가운데 8명을 민간위원으로 선임해 민간위원 입맛대로 움직일 수 있는 조직이었다. 심지어 8명 중 7명은 4대강 반대론자였다. 애초 편향된 의사결정이 내려질 수밖에 없는 구조였다. 그런데 어떻게 보의 가치를 평가할 것인지 밑그림을 그리는 단계부터 환경부가 반사대강 활동 이력을 가진 박재현 교수에게 연구용역을 맡긴 사실이 드러난 것이다. 이 연구용역은 낙동강보를 어떻게 평가할지 방법론을 정하는 것이 목적이었다. 결국 박 교수는 본인이 참여해 만든 평가 방법으로 보 존폐를 결정까지 할 수 있었다. 박 교수 외의 연구원으로는 박형건 경남과학기술대 교수, 이광열 동서대 교수, 오준호 가톨릭 관동대 교수 등 반사대강 목소리를 내오던 교수들뿐만 아니라 수계에 관한 전문가라고 보기 어려운 이준경 생명그물 대표도 이름을 올렸다. 마침표 이런 인적 구성에서 쓰여진 최종 보고서는 2019년 7월 1일 환경부 장관을 수신인으로 환경부 측에 제출됐다. 환경부가 준 용역비 1억 2천만 원의 대부분은 인건비로 지출됐다. 환경부에 제출된 용역사업 정산 내역서를 보면 1억 2천만 원 중 인건비가 8,299만 원이었다. 책임연구원인 박재현 교수가 570만 원, 연구원은 19명에게 총 7,436만 원이 지급돼 인당 평균 391만 원, 연구보조원은 292만 원을 받았다. 박재현 교수는 해당 연구보고서가 제출된 지 약 반년 만인 2020년 2월 수자원공사 사장으로 임명됐다.
보로 돈을 버는 기업의 보를 부수자고 주장하는 인사가 수장을 맡게 된 것이다. 작년 2월에는 이준경 생명그물 대표가 비상임이사로 임명되면서 4대강 보 해체를 주도한 민간위원 출신 2명이 수공경영 전반에 영향을 끼치게 됐다. 이주환 의원은 금강, 영산강 보 해체 결정에 대한 감사원 감사가 진행 중인 만큼 환경부가 낙동강보 분석에 대한 방법론을 만드는 단계부터 박재현 수공사장을 이용한 점 등에도 철저한 조사가 필요하다고 지적했다.
이상 가라사대가 찾은 기사를 전해드렸습니다. 더 열심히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빨간 구독은 눌러주셨는지요? 그럼 가라사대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